일 번 분모를 유리화하는 과정이다. b 마이너스 a의 값을 구해, 아, b 나누기 <laughs> a의 값을 어, a, b 둘 다 양수입니다. 그래서 자, 무엇을 곱해야 될까요? 너무 쉽다, 그치? A 루트 삼 곱하고 루트 삼을 곱하자. 그러면 삼분의 루트끼리 곱하니까 루트 십오가 나오지? 루트 십오는 못 나오니까 그냥 루트 십오로 둬야겠다. 따라서 A는 루트 삼이고 B는 루트 십오니까 A, B 나누기 A죠. B 루트 십오 나누기 루트 삼, B 나누기 A니까 얘는 루트 삼분의 루트 십오 약분해서 루트 오가 되겠네. 다음 거 유리화 해주세요. 루트 오, 루트 오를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오분의 이 루트 십이 되고, 그치? 얘가 뭐야? A 루트 십이니까 루트 십, 루트 십 살짝 꿍 재보니까 A가 뭘까요? 오분의 이입니다. 그치? 다음에는 어, 얘는 유리화 뭐 이렇게 했는데 유리화가 아니고 뭐지? 유리화인가? 어, 유리화 될 수 있겠네. 일단은 천분의 세 개 나가니까 오죠. 루트. 그래서 약분해줘서 얼마? 오, 일은 오, 오, 이십, 이백분의 이거죠. 그러면 이백은, 이백은 나와야죠. 이백은 백 곱하기 이잖아. 백 곱하기 이니까 십 루트 이가 됩니다. 백이 나오니까. 그리고 일, 루트 일은 일이어서 유리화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이십 루트 이가 되죠. 됐지? 얘가 b 루트 이래요. 루트 이를 살짝 쿵 같다 생각해보니까 b는 이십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치? 유리수 b의 값은 이십분의 일 할 수 있겠죠? 얘는 단순히 계산입니다. 똑같이 루트 있으니까 루트 한 지붕으로 같이 할 수 있다고요. 어. 이분의 오 곱하기 역수 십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십사. 그쵸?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면서 여기가 역수가 된 거 요거만 조심해주고, 자, 오, 일은 오, 오, 이십, 이, 일은 이, 이, 칠에 십사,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그리고 여기는 루트 이분의 칠이죠.
유리화까지 해야 됩니다. 루트 이분의 루트 칠이니까 루트 이 루트 칠 아니다. <laughs> 루트 이 그럼 이분의 루트 십사가 되는 거죠. 요까지 정답. 유리화 배웠으면 이제 유리화가 기본입니다. 알겠지? <clears throat> 얘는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서 얘가 있어요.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만 여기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자, 루트 칠분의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얼마? 이가 들어가면, 루트 안 들어가면 이의 제곱으로 들어가지 사로 들어갑니다. 사, 오, 이십이 되는 거지. 곱하기 루트 십분의 음, 루트 이십오. 얘는 오분의 루트 십인데 오도 넣을게요. 그래서 일분의 고쳐주고 루트 십, 어, 루트 이로 바뀌죠. 다음에 뭐 할 거 있나요? 어, 없네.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고 루트 칠분의 어, 그냥 오로 둘걸. <laughs> 그냥 오로 둘걸. 그치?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그냥 오로 둘걸. 어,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칠, 루트 칠을 곱해줄게. 그럼 마이너스 칠분의 오 루트 십사가 됩니다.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 확인해 보세요. 다음 거 칠 번. 다음과 같은 원기둥의 부피가 이십 루트 칠 파이일 때, 즉 세제곱 센티미터일 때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 여기서 요까지 요걸 x라고 합시다. 요거 구하려면 부피니까 부피는 밑면적 곱하기, 즉 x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요거죠? 요게 이십 루트 칠 파이입니다. 어, 파이, 파이 없애고 루트 칠, 루트 칠 같이 약분해서 없앨 수 있죠. 지금 삼 엑스 제곱이 이십이고 x제곱은 삼분의 이십이고 그럼 x는 뿔마 루트 삼분의 이십인데 중요한 거는 뭐다? 얘는 x가 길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이십이어서 유리화 합시다. 유리화하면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야죠. 삼분의 음, 루트 육십. 자, 육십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육십 해주면 이, 이, 삼은 육, 이, 십오. 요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십오로 넣고 삼, 삼분의 이 루트 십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밑면의 반지름이 되겠습니다.